뭐야?
어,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어, 저 보도국 김명도 피디라고 하고요.
네네네네.
그 뉴스 오늘 진행하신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제가요?
네.
제가 무슨 뉴스를?
어, 저희 MBC 열 시 뉴스.
예?
네. 저희 MBC 열 시 뉴스.
예?
네. 열 시에 저희 들어가는 뉴스 앵커로 지금 그냥 예. 네.
뉴스를 어떻게 해요, 제가요?
아니, 전달력도 되게 좋으시고 하니까 그냥 예.
그거랑 이거랑은 너무 다른 얘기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제가 보기엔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하다가 나 잘못하면 좀 웃을 수도 있는데.
어, 안 웃으실 것 같아가지고요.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니, 웃는 게 제가 우, 웃을 수 있으니까 이게 문제.
그래도 뉴스 하시다 보면 또 이제 긴장감도 생기실 거고 하다 보니까
아니, 제가 아니 근데 제가 옷도 이런데 옷, 옷이 옷.
다 준비돼 있습니다.
아, 근데 뉴스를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않을까요?
근데 준비가 지금 잘 되어 계신 것 같아가지고 하신 대로 하시면 하신 대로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준비가 잘 돼 있는. 아니 제가 좀 아니 네, 좀 당황스러운. 아니 피디님 제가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금방 뭐 큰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아, 원고는 저희가 일단 이렇게 준비해놨고요.
아니 원고가 아 이게 아 제가 지금 뉴스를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 나 미치겠네 이거.
네, 저희 금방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금방이 아니고 제가 지금 뉴스를 제가 한다고 한 적이 없는.
네.
아니 뉴스를 어떻게. 아, 나 미치겠네 나 이거 정말.
자, 이쪽으로.
예예예. 예.
자, 오고 계시는 것 같아요. 준비 다시 가실게요. 인이어 찼나?
아직 인이어만 안 차셨습니다.
오케이. 이 마이크랑 인이어 체크한 다음에 바로 들어가는 걸로 가겠습니다. 인이어 체크부터 하겠습니다. 잘 들리십니까? 잘 들리십니까?
네네네네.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네.
저희가 앵커 멘트는 첫 문장 정도 읽으시면 저희가 화면을 덮기는 하는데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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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프롬프터에 전부 다 나오진 않습니다. 그러셔서 그림이 덮인다고 보시면 원고 보시면서 쭉 읽어주시면 됩니다.
네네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자, 삼 분 전! 자, 삼 분 전! 네. 자, 삼 분 정도 있다가 첫 타이틀 들어갑니다. 사회감님 일 분 때부터 말씀 좀 해주세요.
하, 아, 밑에 바지도 못 입었는데 지금 이거. 아, 이거 보이면 안 되는데. 하,
네, 일 분 남았습니다.
아,
혼자서 이렇게 뭐 어디
아, 나 미치겠네.
타이틀 일 분 남았습니다. 싶으시면 프롬프터 보시고 리딩 연습하시면 됩니다.
네네네네네네. 그런 코로나 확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자 정부는 현행 거리두기 단계를 유지할지 고심에 빠졌습니다. 김세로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이,
네, 이렇게 리포트 가시고요. 자, 앞에 봐주십시오. 자, 가시죠. 카메라 two 스탠바이. 프롬프터 첫 번째. 타이틀 스탠바이. 카메라 투 갔다 루틴 one으로 바로 갑니다. 십 초 전도 말씀 좀 해주세요. 타이틀 십 초 전. 자, 타이틀 오 초 전입니다. 삼 초 전. 이, 일. 자, 타이틀 스타트! 카메라 투 in, 앵커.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구일 목요일 MBC 열 시 뉴스입니다. 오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 환자 수는 역대 두 번째로 많은 이천백오십이 명을 기록했습니다.
잘하시네.
팔 일 만에 다시 이천 명대로 올라선 건데요. 이렇게 코로나 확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자 정부는 현행 거리두기 단계를 유지할지 고심에 빠졌습니다. 김세로 기자가 보도합니다.
스타트!
이천 명대 확진자는 지난 십일 일 이후 팔 일 만으로 하루 확진자 수는 지난달 칠 일부터
자, 다음도 리포트입니다. 백신 관련 속보입니다.
사십사 일 연속 네 자릿수를 사십사 일.
에? 없는데요. 백신 관련 속보가 어디 있어?
뒤에 여홍규 기자 리포트 보이지 않으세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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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자, 끝나고 한 문장 남았습니다.
정부가 어제 거리두기 단계와 기간 등을 내일 발표할 예정입니다. MBC 뉴스 김세로입니다.
자, 카메라 two 컷. 큐.
미국에선 델타 변이가 코로나 확진자의 구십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미국 정부는 다음 달부터 모든 미국인들에게 코로나 백신 부스터샷, 즉 삼 차 추가 접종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워싱턴에서 여홍규 특파원이 전해드립니다.
자, 스타트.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와 최근 데이터를 검토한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아, 미치겠네.
예, 앵커님 너무 잘해주고 계신데요.
씨디씨와 식품의약국
그래도 저희가 뉴스가 그래도
아니, 아니, 아니.
보건당국은
조금 힘이 있어도
네.
다음 달 이십 일부터 모든 미국인들에게
괜찮으니까 한 조금 톤을 높여주셔도 어떨까 싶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여홍규입니다.
카메라 two 컷. 큐.
아프가니스탄에서 필사의 탈출 행렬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탈레반이 시위대를 향해 발포를 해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김종환 기자입니다.
카메라 two 스탠바이. 스타트. 다음 단신입니다. 예, 앵커님, 저희 단신은 프롬프터에 전부 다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예?
보시면 원고를 저희가 드렸잖아요. 첫 번째 문장 정도 프롬프터 보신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 원고를 보고 읽어주셔야 됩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요, 중시도 저희가 라이브로 진행되기 때문에 바로 멘트 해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자, 끝나고 한 문장 남았습니다. 다음 단신입니다.
MBC 뉴스 김정환입니다.
카메라 two 컷. 큐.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거래가 활성화되면서 노인층이 키오스크 이용에 어려움을 겪는 사태가 늘고 있습니다. 한 네티즌은 엄마가 집 앞 패스트푸드점에서 주문형 키오스크를 잘못 따로 이십 분 동안 헤매다 그냥 집에 돌아왔다면서 말을 걸지 못했다고 울먹이며 전화했다는 글을 온라인에 공유했습니다.
서번 스타트 in.
지난해 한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소비자들은 그림과 글씨가 잘 안 보인다 등의 불편함을 호소했고 키오스크 이용 난이도는 칠십오 점 오 점으로 평가했습니다.
카메라 two 컷.
국내 지방 정부와 시민단체가 함께 플라스틱 없이 살아보기 캠페인을 벌입니다. 이 캠페인은 단계별 플라스틱 없이 살아보기, 플로깅, 소상공인에 대한 재활용 아이스팩 지원 등으로 이루어지는 환경운동입니다.
서버 two 스타트.
플라스틱 없이 살아보기는 일 단계 생수병, 이 단계 생수병과 빨대, 삼 단계 플라스틱 컵, 사 단계 비닐봉지, 오 단계 배달음식 용기 사용하지 않기 등 다섯 단계로 나뉩니다.
안 틀리죠.
활동이며 플로깅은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는 활동이며 재활용 아이스팩 소상공인 지원은 대단지 아파트 입구에 아이스팩 수거함을 설치하고 수거된 아이스팩을 깨끗이 세척해 상인들에게 재활용하도록 나눠주는 사업입니다.
카메라 two 컷.
다음은 이 시각 증권시장과 날씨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Routine one 컷. 큐.
목요일장입니다. 내리면서 출발한 국내 증시가 지금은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목요일장입니다. 내리면서 출발한 국내 증시가 내리면서 출발한 국내 증시가 지금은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오늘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어제보다 이 점 이구 포인트 오른 삼천백사십오 점 삼팔 포인트로 연일 이어지는 외국인 매도세의 세 거래일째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팔육 포인트 내린 천십 점 일구 포인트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구 거래일 만에 상승, 상승, 상승장을 나타내고 있지만 코스닥은 오늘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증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미주, 미주 아니에요? 미주?
어쨌든 날씨 갑니다. 서버 스탠바이. 서버 스타트.
지금 서울 하늘은 구름 사이로 햇살이 내리쬐고 있는데요.
날씨를 갔다가 클로징 멘트까지 갑니다.
아니, 제가
자, 씨엠 갑니다, 저희. 자, 씨엠 갑니다, 저희. 가는 대로 갑니다. 씨엠 갔다 카메라 two 갔다 디졸브. 그 다음에 클로징 알아서 주시고.
예, 예.
전국에 비가 오는 날이 많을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In.
목요일 MBC 열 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아, 나 이게 아, 나 이게 아, 죄송합니다. 제가 단신이 저기 내용이 안 들어와가지고 제가 갑자기 받다 보니까 막 엉망진창됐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아, 지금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독님. 감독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거 근데 미주가 왜 나와? 미주 아닌가?
했어요? 진짜 진짜 생방송이었어요? 네, 생방송. <laughs> 저, 저 오늘 놀면뭐하니 촬영하러 왔... 아닌가? 너무 설렌다. 아니, 재석 오빠 알아요? 저 오는 거? 몰라요? <laughs>
삼 분입니다. 자, 음악 들어오면 빨간불 들어오면 바로
삼 분 뒤쯤 뉴스
아, 예, 예,
멘- 멘트 하시면 돼요.
들어가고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타이, 첫 타이틀 간 다음에 전씨엠 삼 초짜리 있습니다.
뭐야? 어, 저 어디 가는데요? 헉? 어, 뭐야? 뭐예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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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저 뭐하는, 뭐예요? 저.
방송의 날 기념으로 특별 그 증권 뉴스 하실 건데, 네.
저요? 헉?
복장 먼저 갈아입고, 네.
복장이요?
시간이 지금 곧 들어갈 거라 빨리 옷 갈아입고 진행할게요.
헉? 에? 곧 들어간다고요?
네.
곧 들어간다고요? 헉? 아니, 옷을 어디서 갈아입지?
자, 타이틀 스타트! 카메라 큐, in, 앵커.
안녕하십니까. 팔월 십구일 목요일 MBC 열 시 뉴스입니다.
미주 씨, 저희 시간이 없어서 빨리 준비할게요.
시간이 없어서. 나 발음 안 좋은데. 목요일장입니다.
저희 원고고 정면에 프롬프터 있으니까 보고 천천히 읽어주시면 되고, 인이어로 큐 사인이랑 다 드리니까 침착하게 읽으시면 됩니다.
내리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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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증시. 네, 임주님, 저희 한 이 분 정도 있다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준비 부탁드립니다.
역대 두 번째로 많은 이천백오십이 명을 기록했습니다.
아, 네, 네. 웃어야 되나? <laughs> 목요일장입니다. 반면 칸카, 칸카, 반면 카카오뱅크는 상장 후 최고가를 또 한 번 경신한 채 오늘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발음이 안 된다. 이게 진짜 생방송이에요? 진짜 생방송이에요?
만약에 잘못 발음하셔도 멈추시면 안 되고 그냥 이어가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어떡해. 진짠가 봐. 아, 진짠가 봐. 어떡해.
삼십 초쯤 남았습니다.
지준공업이 국내 대기업이
어떡해. 어, 어, 옷이.
액은요, 오천여만 원으로 지난
마지막 문장.
엄마 옷이.
이천십팔 년 대법원액금 집
카메라 투 갔다 routine one으로 바로 갑니다.
증권 시장과 날씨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Routine one 컷!
목요일장입니다. 내리면서 출발한 국내 증시가 지금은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연일 이어지는 외국인 매도세의 세 거래일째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주 아니에요, 미주?
현재 일본 증시는 내리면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자, 서버 날씨 스탠바이 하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증권이었습니다.
서버 스타트.
감사합니다.
Change.
감사합니다.
Change.
지금 서울 하늘은 구름 사이로 햇살이 내리쬐고 있는데요. 어제 출했던
왜 이거 재석 오빠, 재석 오빠 불러주세요.
이미 동해 등지에서 다소 강한
어.
아, 네, 진짜 아침부터 허탈하네. 힘이 쭉 빠지네. 아, 정말. 아, 진짜, 진짜. 아, 열받아.
안녕, 죄송합니다.
미주야.
안녕하세요. 오빠 어디 계세요?
야, 너는 갑자기 여기 웬일이야?
아니 이쪽 오라 그래가지고 저, 저 사실 오늘 뭐 하는지 여기.
야, 나 지금 아까 막 멘트 막 씹고 난리.
오빠 저 진짜 생방송, 이거 생방송이었을까요?
저걸 보면 알아. 휴대폰을 보면. 아, 나 이거. 김태호 왜 전화 온 거야, 이거?
어, 전화 왔어요?
아, 뉴스 잘 봤습니다.
야, 뉴스를 잘 보는 게 아니라 넌.
저 지금 왜 끌려왔어요?
아, 다음 주 방송의 날이 있어서 그 기념으로 오늘 뉴스데스크에서 깜짝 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 깜짝 카메라를 준비했습니다.
예? 진짜요?
뭐야? 아 진짜 미치겠네.
오늘 방송 사고네, 이거. 방송 사고야.
안녕하십니까? MBC 열 시 뉴스입니다. 아, 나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어? 뭐야? 뭐예요? 반면 칸카 칸카 이거 진짜 생방송이에요? 어떡해. 진짠가 봐. 뭐야? 아 진짜 미치겠네.
예? 진짜요?
오늘 속았네. 우리 오늘 속았네.
이게 가짜야, 이거.
진짜 엄청 긴장했는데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